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오는 5월 안에 북미 정상회담을 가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먼저 이 내용을 발표한 정의용 실장의 말을 들어보시죠.
And he expressed his eagerness to meet President Trump as soon as possible. President Trump appreciated the briefing and said he would meet Kim Jong-un by May to achieve permanent denuclearization.
불과 6개월 전까지만 해도 서로 막말을 주고받던 사이였는데 극적으로 만나겠다라는 내용이 희소식이 들렸습니다.
네, 불로 다스리겠다던 북한이 왜 불도 물도 아닌 대화로 미국과 마주하는지 참 희한한 일입니다만, 그리고 또 불과 한 달도 안 된 평창에서의 펜스의 행동, 북한을 외면한 펜스의 행동, 또 이방카의 행동 이런 걸 볼 때 아, 북미 대화는 정말 요원하다 이렇게 우리가 다 좌절하고 있었는데 저런 아주 극적인 상황이 도래하게 됐는데 제가 볼 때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중재를 잘했고 남북 정상회담이라는 한반도에서의 평화 무드가 가는데 트럼프가 또 다른 길로만 가자니 그게 또 문제가 되고 그래서 북한의 김정은이가 그래도 나름대로 적극적인 이번에 뭐 공세를 하다 보니까 미국도 계속 외딴 길로만 갈 수 없고 해서 아마 북한의 보조를 맞추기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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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서로 막말을 쏟아내는 것도 비슷하고요. 불같은 성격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 비슷한 성격이 만났을 때 좀 잘 어우러져서 소위 케미가 맞다. 그런 작동이 발생을 한 게 아니냐 이런 분석도 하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김 실장님은?
이번에 발표 정의용 실장의 발표내용을 보면은 Permanent Denuclearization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항구적 비핵화를 김정은이 약속을 했다는 거거든요.
네.
정말 놀랄 일입니다. 정말로 북한이 미국이 원하는 수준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서 이렇게 단계적으로 이렇게 그 핵을 포기한다 그러면 정말로 미국과 북한 간의 정상회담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국교 정상화나 평화협정 체결까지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조금 두고 볼 필요가 있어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정상회담 하려고 그러면 실무 접촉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과연 그 항구적인 비핵화가 어떤 것인가 하는 부분을 우리가 계속 짚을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그 미국이 원하는 수준의 비핵화를 김정은이 그러니까 립 서비스만 한 거라 그러면 정상회담을 못 할 수도 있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봐야 되고, 또 하나는 정말로 김정은이 비핵화를 한다 그러면 과연 북한 체제가 존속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외부적인 압력이 아니고 북한 내부적으로 어떤 그런 뭐 쿠데타라든가 아니면 뭐 주민의 그 지지를 받지 못해서 북한 체제가 무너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김정은이 과연 자기가 말하는 것처럼 항구적인 비핵화를 할 것인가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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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지금 단 1년 만에 김정은의 태도가 확 바뀐 것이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무슨 일일까? 지난해 9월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서 불망난이 깡패라고까지 말을 했던 김정은 위원장이 한미훈련 이해한다, 트럼프와 만나고 싶다까지 바뀌는 이 과정, 대북 제재가 효과를 낸 게 아니냐라는 분석과 북한을 좀 정상 국가로 인정받고 싶다, 국제적으로 좀 이제 나도 활동을 하고 싶다, 이 두 가지를 지금 원인으로 꼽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두 가지가 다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효과라고 보여지는데, 아닌 게 아니라 후자부터 설명드리면 정상국가로 인정받고 싶다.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핵개발로 핵무기 보유니 뭐 ICBM 실험이니 해서 어느 정도 리더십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국제사회로 나가지 않은 한 그런 내부적인 지지나 응집력은 사실상 한계가 있고, 아닌 게 아니라 최근 북한 군에서는 군인들에게 식량을 하루에 한 끼분밖에 공급하지 못한다.
네,
이런 절박한 그 제재의 극한도에 달하면서 김정은도 두 가지 목적이 복합된 이젠 대화로서 남북 간의 북미 간의 생존의 탈출구를 찾아야 되겠다. 이래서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5월 안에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만날 예정인 이 상황에서 또 한 가지 궁금한 건 뭘까요? 바로 어디서 만나느냐 궁금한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이 생각하고 있는 계획이 있을까요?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We are not going to schedule talks about talks or any kind of chat or anything like that at this point. We are having our meetings with the Republic of Korea to learn, to get a readout from them about what took place in their meetings in Pyongyang. So we will see what comes out of that meeting today, and then we may have announcements at some point in the future.
5월 안에 만난다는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그렇다면 초청을 했으니까 평양에서 만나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네, 제가 볼 땐 평양이 아마 영순위가 아니겠는가. 아닌 게 아니라 이제 정상국가로서 인정받고, 북한은 이제 김대중 대통령의 1차 정상회담이나 뭐 노무현 대통령의 정상회담을 다 남한의 지도자들이 김정일 위원장을 찾아오는 아련하는 식으로 북한 주민들에게 말을 해놨기 때문에 이 미국의 대통령이 평양에 온다.
네. 네.
이것은 마치 김정은 위원장을 찾아오는 것처럼 설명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평양을 선택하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후보 당시에 북한에는 절대 가지 않겠다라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평양에서 열릴 북미 정상회담 볼 수 없는 걸까요? 먼저 트럼프 대통령의 당시 후보 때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What the hell is wrong with speaking? I wouldn't go there. If he came here, I'd accept him. But I wouldn't give him a state dinner like we do for China. We should be eating a hamburger on a conference table, and we should make better deals.
물론 지금 상황이 좀 변했습니다. 저 때는 후보 시절이었고 지금은 대통령이기 때문에 지금 또 한반도 상황도 많이 변했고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지난 정부가 이루지 못했던 북한 비핵화를 정말 이룰 수 있다면 평양을 갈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전에 클린턴 대통령도 북한을 방문하겠다는 걸 시도를 했었잖아요.
네, 그렇게 했었죠.
네.
했었는데 이제 그 상황이 이제 변해서 못 가게 됐었습니다.
그랬죠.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북한 입장에서는 뭐가 좋냐면 일단 그 조선인민의 철천지 원수인 미국의 대통령이 북한의 핵무기에 굴복을 해서 드디어 협상하러 왔다라고 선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선전할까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김정은 위상이 굉장히 높아지죠.
네.
그래 또 하나는 엄청난 문제가 벌어지는 것이 북한 체제라는 것이 대미 적개심 가지고 존속하는 체제입니다.
아. 네. 그렇죠.
만약에 미국과 북한이 정말로 비핵화 협상을 타결을 하고 북한과 미국 간에 국가 정상화가 이루어지고 하게 되면은 북한 체제가 지금까지 최고의 가치로 정했던 대미 적개심이 사라지면은 뭐 가지고 체제를 유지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네. 네. 아.
이거에 북한한테는 상당한 충격일 겁니다. 그래서 사례가 있어요.
네.
바로 아까 얘기했던 클린턴 행정부하고 북한하고 사이가 굉장히 좋았을 때 그때 뭐까지 됐냐면 미국의 워싱턴에 북한 대표부를 설치를 하고 또 평양에 미국의 대표부를 설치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네. 네. 네네.
실제로 워싱턴에 가서 부지를 찾고 미국도 평양에서 이제 그 대표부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김정일이 밤새도록 고문하다가 새벽에 가서야 허락해줬다 그랬다가 말았다 그랬다가 취소를 여러 번 하더니 결국엔 나중에 허락을 안 해준 사례가 있거든요.
아. 네.
그만큼 미국하고 북한 간의 관계 개선하는 게 북한한테는 굉장한, 굉장한 리스크입니다.
간단한 문제가 아니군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신균 대표님 어떻습니까? 평양이 이렇게 위험하다. 그리고 가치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근간이 흔들릴 수 있다면 백악관으로 그럼 김정은을 부르면 올까요?
제가 김정은이라면 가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 방금 김정봉 실장이 말씀하셨듯이 사실 지금 미국과 북한 서로 상호 간에 신뢰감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이 군사력에 대한 또 안보에 대한 신뢰감이 별로 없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저기 가서 안전할 수 있을까?
네.
또 내가 저기 갔다 온 모습을 대단히 홍보를 할 수 있을까? 결국은 뭐 둘 다 정치인이기 때문에 홍보를 어떻게 인민들에게 하느냐 이거 문제인데 기왕이면은 트럼프가 자기에게 찾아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낫겠죠.
네.
자기가 찾아가는 것보다는. 따라서 백악관으로 가는 것은 상당히 힘들 것이고 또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도 또 이제 저도 또 다른 입장에서 군사적인 입장에서 보면 이 미국 대통령이 적성 국가에 갔을 때 경호가 안전히 담보되지 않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게 완벽한 제공권, 이런 것들을 또 레이더나 지대공 미사일 뭐 어떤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통제권을 미국이 가지지 않고서는 미국 대통령을 그게 들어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아,
예를 들어서 펜스 부통령이 남아서 에어포스 원을 지휘를 해서 뭐 그 핵전쟁을 지휘를 한다 하더라도 대통령이 인질로 잡힌 상황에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평양에 들어간 것은 상당히 리스크가 크고 그러면 이제 제3의 대안이 떠오르는 게 또 삼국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제3국? 네.
제일 좋은 데가 판문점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즉 평화의 집이나 통일각이나 뭐 이런 데서 만약에 북한 입장에서 통일각에서 한다 그러면은 대단한 홍보를 할 수 있는 그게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 이야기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계속 관련된 이야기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순위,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오는 5월 안에 북미 정상회담을 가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먼저 이 내용을 발표한 정의용 실장의 말을 들어보시죠.
And he expressed his eagerness to meet President Trump as soon as possible. President Trump appreciated the briefing and said he would meet Kim Jong-un by May to achieve permanent denuclearization.
불과 6개월 전까지만 해도 서로 막말을 주고받던 사이였는데 극적으로 만나겠다라는 내용이 희소식이 들렸습니다.
네, 불로 다스리겠다던 북한이 왜 불도 물도 아닌 대화로 미국과 마주하는지 참 희한한 일입니다만은, 그리고 또 불과 한 달도 안 된 평창에서의 펜스의 행동, 북한을 외면한 펜스의 행동, 또 이방카의 행동 이런 걸 볼 때 아, 북미 대화는 정말 요원하다 이렇게 우리가 다 좌절하고 있었는데 저런 아주 극적인 상황이 도래하게 됐는데, 제가 볼 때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중재를 잘했고 남북 정상회담이라는 한반도에서의 평화 무드가 가는데 트럼프가 또 다른 길로만 가자니 그게 또 문제가 되고, 그래서 북한의 김정은이가 그래도 나름대로 적극적인 이번에 뭐 공세를 하다 보니까 미국도 계속 외딴 길로만 갈 수 없고 해서 아마 북한의 보조를 맞추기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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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서로 막말을 쏟아내는 것도 비슷하고요. 불같은 성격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 비슷한 성격이 만났을 때 좀 잘 어우러져서 까지 바뀌는 이 과정, 대북 제재가 효과를 낸 게 아니냐라는 분석과 북한을 좀 정상 국가로 인정받고 싶다. 국제적으로 좀 이제 나도 활동을 하고 싶다. 이 두 가지를 지금 원인으로 꼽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두 가지가 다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효과라고 보여지는데, 아닌 게 아니라 후자부터 설명드리면 정상국가로 인정받고 싶다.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핵개발로 핵무기 보유니 뭐 ICBM 실험이니 해서 어느 정도 리더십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국제사회로 나가지 않은 한 그런 내부적인 지지나 응집력은 사실상 한계가 있고, 아닌 게 아니라 최근 북한 군에서는 군인들에게 식량을 하루에 한 끼분밖에 공급하지 못한다.
네,
이런 절박한 그 제재의 극한도에 달하면서 김정은도 두 가지 목적이 복합된 이젠 대화로서 남북 간의 북미 간의 생존의 탈출구를 찾아야 되겠다. 이래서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5월 안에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만날 예정인 이 상황에서 또 한 가지 궁금한 건 뭘까요? 바로 어디서 만나느냐 궁금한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이 생각하고 있는 계획이 있을까요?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We are not going to schedule talks about talks or any kind of chat or anything like that at this point. We are having our meetings with the Republic of Korea to learn, to get a readout from them about what took place in their meetings in Pyongyang. So we will see what comes out of that meeting today, and then we may have announcements at some point in the future.
5월 안에 만난다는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그렇다면 소위 케미가 맞다, 그런 작동이 발생을 한 게 아니냐, 이런 분석도 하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김 실장님은?
이번에 발표 정의용 실장의 발표내용을 보면은 Permanent Denuclearization 그래 돼 있습니다.
네. 네.
항구적 비핵화를 김정은이 약속을 했다는 거거든요.
네.
정말 놀랄 일입니다. 정말로 북한이 미국이 원하는 수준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서 이렇게 단계적으로 이렇게 그 핵을 포기한다 그러면 정말로 미국과 북한 간의 정상회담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국교 정상화나 평화협정 체결까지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조금 두고 볼 필요가 있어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정상회담 하려고 그러면 실무 접촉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과연 그 항구적인 비핵화가 어떤 것인가 하는 부분을 우리가 계속 짚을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그 미국이 원하는 수준의 비핵화를 김정은이 그러니까 립 서비스만 한 거라 그러면 정상회담을 못 할 수도 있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봐야 되고, 또 하나는 정말로 김정은이 비핵화를 한다 그러면 과연 북한 체제가 존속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외부적인 압력이 아니고 북한 내부적으로 어떤 그런 쿠데타라든가 아니면 주민의 그 지지를 받지 못해서 북한 체제가 무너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김정은이 과연 자기가 말하는 것처럼 항구적인 비핵화를 할 것인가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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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지금 단 1년 만에 김정은의 태도가 확 바뀐 것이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무슨 일일까? 지난해 9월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서 불망난이 깡패라고까지 말을 했던 김정은 위원장이 한미훈련 이해한다. 트럼프와 만나고 싶...
드디어 협상하러 왔다라고 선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선전할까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김정은 위상이 굉장히 높아지죠.
네.
그래 또 하나는 엄청난 문제가 벌어지는 것이 북한 체제라는 것이 대미 적개심 가지고 존속하는 체제입니다.
아. 네. 그렇죠.
만약에 미국과 북한이 정말로 비핵화 협상을 타결을 하고 북한과 미국 간에 국가 정상화가 이루어지고 하게 되면은 북한 체제가 지금까지 최고의 가치로 정했던 대미 적개심이 사라지면은 뭐 가지고 체제를 유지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네. 네. 아.
이거에 북한한테는 상당한 충격일 겁니다. 그래서 사례가 있어요.
네.
바로 아까 얘기했던 클린턴 행정부하고 북한하고 사이가 굉장히 좋았을 때 그때 뭐까지 됐냐면 미국의 워싱턴에 북한 대표부를 설치를 하고 또 평양에 미국의 대표부를 설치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네. 네. 네네.
실제로 워싱턴에 가서 부지를 찾고 미국도 평양에서 이제 그 대표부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김정일이 밤새도록 고문하다가 새벽에 가서야 허락해줬다 그랬다가 말았다 그랬다가 취소를 여러 번 하더니 결국엔 나중에 허락을 안 해준 사례가 있거든요.
아. 네.
그만큼 미국하고 북한 간의 관계 개선하는 게 북한한테는 굉장한, 굉장한 리스크입니다.
간단한 문제가 아니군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신균 대표님 어떻습니까? 평양이 이렇게 위험하다. 그리고 가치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근간이 흔들릴 수 있다면 백악관으로 그러면 김정은을 부르면 올까요?
제가 김정은이라면 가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 방금 김정봉 실장이 말씀하셨듯이 사실 지금 미국과 북한 서로 상호 간에 신뢰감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이 군사력에 대한 또 안보에 대한 신뢰감이 별로 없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저기 가서 안전할 수 있을까?
네.
또 내가 저기 갔다 온 모습을 대단히 홍보를 할 수 있을까? 결국은 뭐 둘 다 정치인이기 때문에.
초청을 했으니까 평양에서 만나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네, 제가 볼 땐 평양이 아마 영순위가 아니겠는가. 아니 게 아니라 이제 정상국가로서 인정받고 북한은 이제 김대중 대통령의 1차 정상회담이나 뭐 노무현 대통령의 정상회담을 다 남한의 지도자들이 김정일 위원장을 찾아오는 아련하는 식으로 북한 주민들에게 말을 해놨기 때문에 이 미국의 대통령이 평양에 온다.
네. 네.
이것은 마치 김정은 위원장을 찾아오는 것처럼 설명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평양을 선택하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후보 당시에 북한에는 절대 가지 않겠다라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평양에서 열릴 북미 정상회담 볼 수 없는 걸까요? 먼저 트럼프 대통령의 당시 후보 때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What the hell is wrong with speaking? I wouldn't go there. If he came here, I'd accept him. But I wouldn't give him a state dinner like we do for China. We should be eating a hamburger on a conference table, and we should make better deals.
물론 지금 상황이 좀 변했습니다. 저 때는 후보 시절이었고 지금은 대통령이기 때문에 지금 또 한반도 상황도 많이 변했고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지난 정부가 이루지 못했던 북한 비핵화를 정말 이룰 수 있다면 평양을 갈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전에 클린턴 대통령도 북한을 방문하겠다는 걸 시도를 했었잖아요.
네, 그렇게 했었죠.
네.
했었는데 이제 그 상황이 이제 변해서 못 가게 됐었습니다.
그랬죠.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북한 입장에서는 뭐가 좋냐면 일단 그 조선인민의 철천지 원수인 미국의 대통령이 북한의 핵무기에 굴복을 해서 드디어.
네.